안녕하십니까, 예보한 김승범입니다. 먼저 오늘 공삼 시 지상위성 중첩일기 들어보시면 현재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은 구름 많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서해상으로부터 비구름대가 유입되면서 경기 북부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이 비구름대가 남동진해 나가면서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지방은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고 그 밖의 지방에서도 아침에서 오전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으며 오전에 서울 경기도 지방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북쪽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으므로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부터 점차 맑아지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한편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아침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은 서쪽으로부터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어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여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으나 내륙 지역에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당분간 남고 북저형의 기압 배치로 우리나라 주변의 기압차가 커지면서 오늘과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약간 강하게 불겠고 특히 오늘 오전까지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도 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관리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현재 강원 동해안, 경상남북도 일부, 전남 동부 남해안과 제주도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산불을 포함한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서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과 내일 미세먼지가 약간 높게 나타난 곳이 있겠으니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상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며 오늘 동해 먼바다와 남해 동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물결이 다소 높게 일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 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